다음은 시낭송가 노정남님의 낭송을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.
그 눈부심 불기둥 되여-허영자. 먼 옛날 하늘이 열리는 날 태백산 신단수 아래 신시를 베풀어 펼친 거룩한 홍익인간의 정신, 그 지혜를 면면히 이어온 반만년입니다. 쑥과 마늘, 쓰겁고 매운맛을 이겨낸 힘으로 고난과 고통과 억압과 슬픔의 사슬, 아리는 아픔을 견뎌온 이 땅 백성들입니다. 회오리바람, 비바람, 캄캄한 어둠 속에서도 새 문자를 만들어 등불을 밝히고 시와 노래와 춤, 청청한 신명으로 가꾸고 다듬어온 이 나라입니다. 산이여, 들이여, 강이여, 그리고 출렁이는 바다여, 나무여, 풀이여, 무짐승이여, 벌레들이여, 그리고 사람들이여, 우리들의 살 속에는, 피 속에는 흘러간 역사의 솔바람 소리 맑게 배어 있거니, 이제 드문 해의 닭울음 소리 새벽을 앞두고 백두와 한라가 두 손을 마주잡은 잔치에 둥둥 북소리 높이 올리며 흰옷 입고 달려갈 배달결의입니다. 해와 달 그리고 별빛도 우리들 소망 위에 영롱히 비치거니, 그 눈부신 불기둥 되어 하늘 중심을 겨누어 활활 타오릅니다.
네, 이렇게 오프닝을 멋지게 해주신 우리 선생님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.